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양영태 TV의 양영태입니다. 오늘은 9시 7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일요일 27일입니다. 이틀 지나면은 추석 연휴가 닥쳐옵니다. 상당히 우울한 연휴가 될 것 같습니다. 남북관계보다 국민 생명이 더 중요한데 지금 남북관계를 더 중요시하는 이 정부, 이 모습이 상당히 국민들을 슬프게 만들고 있는 그 추석 전야입니다. 또 추미애 아들 의혹이 국민들의 공분을 사면서 오늘날 이런 불공정과 정의롭지 못한 이러한 모습들을 보면서 국민들은 그 분노가 아마 추석을 통해서 상당히 그 성격과 양상을 달리하는 분노의 모습으로 변화될 것 같은 그런 추측이 듭니다. 진중권 교수가 남북관계보다 국민 생명이 더 중요한 건 두말할 필요도 없지 않느냐. 문재인 대통령이 뭘 했는지, 지금까지 침묵을 하는데 무엇 했는지 따져봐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진중권 교수는 오늘 북한의 그 한국 공무원 피살 사건에 대해서 현재로서는 그저 통일전선부의 그 통지문이 한 장 달랑 왔을 뿐인데 북한 정부나 국가원수의 공식 사과가 있었던 것은 아닌 것으로 이렇게 지금 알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대북 규탄 결의안 채택이 반드시 시급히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진중권 교수의 이 말은 대단히 옳은 얘기입니다. 지금 현재 통지문 하나 달랑 온 것을 가지고서 지금 와서 갖다 디밀고 있는, 그래가지고 불을 껐습니다마는 그 통지문 자체가 통일선전부의 통지문이지 북한 정부나 국가 원수의 공식 사과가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국민들은 그걸 착각하게 만듭니다. 국민들을 착각하게. 마치 그것이 김정은이가 대국민 사과를 한 것처럼 그렇게 말입니다. 이게 아니지 않습니까? 이거 그저 진중권 교수 말대로 이건 통일전선부라는 일개 그 대남부서, 대남선전부, 이 통일전선부, 이 통지문이 고장 달랑 그 안에 내용이 글로 썼는데 그 글을 갖다 누가 썼는지 누가 어떻게 확인할 길이 없지 않습니까? 그거는 대표 국가 원수가 얘기를 해야 된다라는 그런 원칙적인 면을 볼 때 김정은이가 대국민 사과를 실질적으로 해야 됩니다. 근데 함에도 불구하고 지금 그러한 징후는 전혀 없습니다. 오로지 통일전선부의 통지문이 달랑 한 장입니다. 네. 진 교수의 그 지적은 놀라울 정도로 아주 이성적인 겁니다. 네.
진 교수는 이날 자신의 그 페이스북에 이렇게 썼습니다. 심상정 정의당 대표가 주장한 대북 규탄 결의안 채택에 동의한다고 말하면서 물론 북한이 이례적으로 신속하게 사과를 한 것은 평가를 하긴 한데 북측의 사과가 미비한 점이 많다. 그래서 그 미비한 점을 지적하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대북 규탄 결의안은 반드시 채택돼야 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야 저쪽에서 다시 이런 상황이 벌어질 때 조금이라도 더 신중하고 조심스럽게 대응할 거 아니냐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더 중요한 것, 이번 사태에서 아주 중요한 것은 국가의 역할을 따져 묻는 것이다. 국가는 도대체 무엇인가? 이걸 한번 따져봐야 된다는 얘기죠. 국가는 국민의 생명을 보존해야 됩니다. 제일 중요한 건. 국가의 중요한 모습은 뭐냐? 헌법상에 나왔죠. 군의 가장 중요한 모습은 뭐냐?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것입니다. 헌법에 나와 있는 그 바로 그것입니다. 국가는 그럼 무엇이냐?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것이 바로 제1 소명입니다. 국가의 존재 이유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헌신짝처럼 그것도 잔혹하게 이런 식으로 한 난민, 표류하는 난민격인 그런 우리 대한민국 국민이 대한민국이라고까지 소속을 밝혔는데도 불구하고 거기서 총격을 10발이나 쏘아서 총격을 해서 사살을 하고 기름을 부어서 몇십 리터를 부어서 40분간이나 소각을 하고 불을 태워 죽이고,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것을 국제적 사태가 시선이 지금 뜨거워지니까 통일선전부를 통해서 달랑 종이 한 장 보내가지고 통지문 이 안에 김정은이가 사과 미안하다 그런 말을 한 것을 그렇게 중요시해가지고 응? 김정은을 심지어는 찬양하는 비슷한 대먹지 못한 소리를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김정은이를 뭐 어쩌고 저쩌고, 정말 이런 모습을 보면서 대한민국 국민들은 무엇을 느끼합니까? 허탈감입니다. 허탈감에 또 다른 분노. 왜 이 정부는 자꾸 국민들의 분노를 유발시킵니까? 그 이유가 뭡니까?
상황에 안일한 그 평가라든가 상황에 인지하는 그런 태도, 또 보는 평가, 보고 뭐 이런 등등 대처하는 이 정부의 모습, 이런 모습이 또 대통령의 모습이 제대로 보이지 않는 위기 때 대통령은 나서야 되는 건데 대통령은 숨어버렸습니다. 도대체 지금까지 대통령 얼굴이 보이지 않습니다. 자, 국군의 날에 나가서도 평화를 몇 번 외치고 또 국가 안전보장은 고사하고 지금 무엇을 외쳤습니까? 이제 종전선언하자 하고 유엔에서 외치고 또 아카펠라에서 감상하고, 이 대통령의 모습이 위기 시에 위기가 왔을 때 이렇게 이런 모습으로 비춰져야 되겠습니까? 결국 바로 그 점을 진 교수는 아마 문제를 제기하는 그런 내용의 핵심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clears throat> 상황에 대한 오판, 안이한 자세로 인해서 혹시 살릴 수도 있었을 사람을 살리지 못한 것, 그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국회에서 이건 따져 물어야 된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누가요? 진중권 교수. 아니, 대한민국 국민이 모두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진중권 교수뿐이 아닙니다. 상황에 대한 오판과 안이한 자세로 인해 가지고 혹시 살릴 수도 있었는데, 예? 사람을 살리지 못한 것은 아닌가? 국회에서 이건 따져 물어야, 당연히 따져 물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군이 월북했을 가능성이 있다는 것까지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아니, 불꽃이 40분간이나 나왔다는데 지금 이런 정황은 이거는 국가 파괴, 국민 파괴의 행동 양식입니다. 이게 지금 김정은이가 한 행동, 소위 북한 괴뢰가 한 행동은, 양식은 대한민국 국가 파괴, 대한민국 국민 파괴, 그 나름 아닙니다. 바로 그것입니다. 이럴 때 우리 국가인 대한민국 정부가 무엇을 해야 되겠습니까? 그거에 대한 답변이 없다라는 바로 그것입니다. 이럴 때는 일단 국가 원수 대통령이 사과를 해야 됩니다. 대국민 사과문을 발표해야 됩니다. 가끔 수보에서 분노 표시를 하면서 광화문에 모인 뭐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또 의료인을 또 비난하고 할 때는 불쑥불쑥 나서더니 정작 대한민국 국민이 안전에 의해서 이렇게 처참하게 이렇게 당할 때는 왜 뒤로 숨어버리는지, 아니면 왜 나타나지 않는지 지금 대통령이 국민들에게 대국민 사과를 해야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인데 왜 안 하는지. 그리고 이건 국회에서 규탄 결의문을 채택하고 또 국회에서 따져 물어야 되는 것인데 왜? 월북자라고 그랬잖아요. 월북자, 월북 가능성이 있다고. 그러면 월북 그런 논리적 근거를 대서 확실하게 대서 국민을 납득을 시키든지 아니면 사과를 하든지 해야 되는 바로 그러한 사안에 대해서 지금 모든 것을 은폐하고자 하는 그런 방향으로 간다는 그런 의혹을 준다면 이것은 정부가 취할 태도가 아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진 교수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남북관계 개선 물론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국민의 생명이다. 그건 두말할 여지가 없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걸 말이라고 합니까? 남북관계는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기 위해서 남북관계가 존재하는 것입니다. 에? 생명과 안전이 그만큼 중요한 겁니다. 아니, 그 이상 중요한 건 없습니다. 이 남북관계하고 국민의 생명이 이 둘, 우리에게 가장 분명한 것은 남북관계와 또 국민의 생명이 이렇게 두 가지가 충돌할 때는 가장 중요한 것은 두말할 여지도 없이 국민의 생명이란 사실. 둘이 충돌할 때 어느 가치를 앞세워야 할지 우리에게 분명합니다. 그거는 이 남북 두 체제의 가장 중요한 차이가 무엇이냐. 우리는 국민의 생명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북한은 김정은의 생명을, 자기의 생명을, 독재자의 생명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 차이점이다. 바로 이런 차이에서 본다면 우리 대한민국의 차이점인 우리 국민의 소중한 생명의 소중함, 바로 이 점을 중시한다면 지금 대통령이 나와서 사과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지금 이 국회에서 규탄 결의안은 물론이지만 중요한 것은 문재인 대통령이 그 시간 동안, 그 오랜 시간 동안 무엇을 했는가. 세월호 7시간은 전 대통령인 박근혜 전 대통령에게 따졌으면서 그로 인해서 대통령을 저렇게 탄핵으로까지 몰고 가고 촛불로 몰고까지 가고 틈만 나면 촛불 정신, 촛불 정신 하면서, 그렇다면 대통령, 지금 문재인 대통령은 그 시간 동안 무엇을 했는가? 그 오랜 시간 동안 무엇을 했는지 따져봐야 된다. 바로 이런 것이 진중권 교수의 의문이기도 하지만 우리 국민 모두의 의문이기도 합니다. 이거에 대한 답변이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것이 곧 국가의 답변입니다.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